난 팀만 믿고 간다. 스페셜리스트 대 버서커. 엘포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씨, 당신 여기 <laughs> 던파에 들어온지 여기 던파에 들어온지 너무 오래됐는걸? 십몇 년 됐는데? 오, 시작. 건우 좋습니다. 오, 이거 잠깐 실수했다. 이거 상대방. 좋아, 개꿀. 개꿀 중초 이거. 어, 무리하지 않고 이미션 안 받고 레이지 안 주고 빠집니다. 괜찮은 판단이죠? 이미션 한 번만 잘 박자. 지금 이미션 있거든요? 지금 이미션 있기 때문에 상대방도 함부로 무리 못합니다. 자, 라이트닝 슬래시. 아, 깔아놓고 뒤로 빠지는 모습. 이미션 맞췄고요. 혈십자 조심, 혈십자 조심. 알고 있을 거예요, 건우님. 좋습니다. 시작이 좋은데, 제법? 많이 좋은데, 시작이? <clears throat> 육육육육은 뭐야? 블레이드요. 블레이드 상대로 되게 힘듦. 이거는 깔끔하게 중초 시도 가도 되겠는걸? 이거는? 어, 이것도 중초 시도 안 하나요? 자, 픽스 먹고, 어, 됐다. 이거, 이렇게? 좋아요. 오, 이거 건우님 이거 막피가 피었는데 되게 잘하시는데? 그러게요. 좋아요. 공중무빙. 아, 끌려오지 않, 않았고. 스퀘어리 끌려오진 않았고. 어, 이미션. 거리 좁혀놓은 다음에 이미션 박는 거 너무 좋았습니다. 야, 이거 패스파인더 활약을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좋아요. 그리고 나오는 어벤져. 그만해! 이씨, 그만해. 그만해. 와. 오, 눕혔고. 퀵스 빠졌어요. 삼, 사 퀵.
근데 공어는 패파 해봤기 때문에 어, 패파 그거는 알고 있을 거예요. 한번 여기서 기회 안 잡혔고요. 어, 누웠지만 어, 여기서 살려냈습니다. 공어. 과연 이 공어씨가 요즘 이제 어? 피던을 오래 떠나 있으면서 폼이 좀 많이 죽긴 했거든요. 과연. 야, 이거 혼자 다 해먹는구만 아주. 이거 지금은 공어 잡아도 바로 못 끝냅니다. 확실히 스폰빵이다 보니까 그냥 게임하는 것보다는 아, 뭐 어제 뭐 있었나요? 암튼 스폰빵이다 보니까 그냥 빡딜을 넣는 것보다는 확실히 이제 이미션을 확실히 써야 될 때만 쓰면서 이게 기회잡이 용도로 이제 안전하게 투콤 위주로 플레이를 하네요. 레이지거나 그랬으면 몰랐을 건데. 어, 이거 공어는 방금 무리수였죠? 중초됐고 마무리. 와, 선봉 삼 킬 뭐야? 이렇게 일 세트 먹고 간다고? 아니야, 아직 몰라. 근데 또 몰라 아직. 어. 저는 페파를 약간 그 느낌으로 하죠. 이제 가끔 사람들이 그거 콤보 넣다가 얻어맞아도 이제 도광 같은 거 그냥 빠꾸 없이 한 콤 집어넣는 재미로 하는 그거 있잖아요. 그러게요. 근데 이제 저도 그런 재미로 하죠, 페파는. 다른 사람들이 도광하듯이 중간에 얻어맞아도 그냥 이제 어, 원콤 낸다는 마인드로. 아, 악마폴 제법 갑갑하겠는데요. 이거 이미션 빠졌고. 와, 악마폴 일 분 가까이 참다가 정확히 이미션 빠지고 나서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오, 근데 안 죽었어요? 이거? 아, 끝단에 맞으면서 저게 범위가 제법 넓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온 아제이. 과연? 이게 아제이 씨랑 악마폴 씨가 진짜 황벨이거든요. 둘이서 이제 서로 이제 매칭을 굉장히 하드하게 해가지고 서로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오케이, 어퍼 뛰었고. 오, 무리하지 않고 빠지는 모습, 아제이. 사십오 제 맞췄지만 여기서 회전격 한번 쓰고, 아, 하지만 결국 어퍼에 떠버렸네요. 여기서 짭, 퀵잡은 안 됐고요. 오, 방금 버프 슈아로 버틸려 한 건가요? 아, 서로 굉장히 스피디한 직업이라 가지고 요게 위치가 순식간에 슉슉 바뀌어버리는데요. 어, 아직 실수. 아, 이건 실수였어요. 저 벽이라 가지고 순간적으로. 오, 하지만 잘 따라갔고 마무리를 짓습니다. 아제이 좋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이미 누군가 말해줬는데 끼고 있는 거면은 스킨이겠지. 오, 같이 누웠. 오, 양자로 한번 상대방 몰아친 거 좋았는데요, 이거? 좋아요. 아, 어쩔 수 없다. 괜찮다. 이거 그래도 싸게 맞았다. 이거 위치도 위치고, 위치도 위치고, 이거 콤보하기 조금 꼬름한 위치인데다가 이 미션 시작이라 가지고. 그렇죠. 근데 이제 사십오 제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아, 이거 와, 타이밍 봐. 개잘 버텼다, 구석에서. 이게 몰리는 게임 모양새는 맞는데 이렇게 하다가 이제 한 콤 잡으면은 게임 터트리는 거거든요. 왜냐면 상대방은 천 캐니까. 뛰었다. 와, 양자 깔아놓고 와, 바닥까지. 잘했다. 근데 이거 이제 죽어요. 이 미션 맞으면은. 아, 까비. 오, 참았어. 와, 까비. 근데 걸렸다. 잘했다, 그래도. 나가는 게 맞았겠다.
좋은 데이터가 수집됐고
어차피 누가 가든 한 콤이긴 해가지고. 좆됐다. 아. 이것만 잡자 일단. 아, 이거 레이지인데 심지어. 아, 일단. 와, 상대가 잘했다. 이거는 뒷목으로 들어오네. 아씨, 아, 여기서 아, 일, 이 세트 잘해놓고는 진짜로 힘 다 빠졌네. 아니, 내가 심리적으로 너무 몰렸다 이거. 아, 아, 내 잘못이다. 이번 판 내 잘못이다. 아, 아, 이거 앞에서 좋게 만들어준 건데. 건우님이 잘했네요. 그렇죠. 이제 일, 이 세트 잘했으니까 다시 마음 다 잡아가지고 해볼게요.
좋은 데이터가 수집됐군. 수집을 시작한다.
이건, 이건 진짜 내가 못했다. 이거 engage 한 방만 긁으면 이기는 건데. 아, 저기 첫 니알리 타이밍이 되게 강한 타이밍인데 그때 완벽하게 딱 같이 잡혀가지고. 오, 그래도 상대방 초반 쇼부 생각하면서 아, 콤보픽. 아, 콤보픽. 아이고, 다행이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좋은 데이터가 수집됐군.
엘마가 먼저 나오네요.
어, 공중평타로 견제. 중요한 건, 오, 근데? 꿀, 오, 왔고요. 오, 퀵잡 됐다. 중초? 심지어 이거 퀵, 이거 지금 위상 안 쓰고 있어요. 이러면은, 이러면은, 이러면은 이미션, 이미션. 그렇죠. 써야죠. 이걸, 이걸 참아? 와, 레이지까지 가서 쓰네, 이건. 아, 괜찮아요. 안 떴어요. 공쿵 연계. 아니었고, 야, 라이트닝 슬래시 기모으기 너무 좋았습니다.
좋은 데이터가 수집됐고.
야, 이거는 상대방이 위상을 참는다는 판단이 드니까 진짜 최대한의 빡딜을 넣어가지고 딜은 딜대로 다 주고 위상 변화 뺀 그게 너무 좋았네요. 콤보를 굉장히 잘 깎아가지고 넣, 넣었어가지고. 오케이, 일 타 어퍼? 그리고 이거 버프 왔습니다. 레전드 원콤 보여주나? 아, 원콤은 안 되겠죠? 아무리 그래도. 어, 콤보픽! 아이고. 그냥 이미션. 그렇죠. 박아야죠, 이거는. 안전하게 빠집니다. 어트랙트도 뒤로 깔아주고. 아유, 저, 저 아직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저 자꾸. 패파, 오, 어퍼. 이미션은 안 돌아와요. 공구. 다시 한번 이제 이미션 돌아왔을 거예요. 슬슬. 아, 이거는 방금 맹용 생각해가지고 박은 이미션이었는데, 와, 근데 타이밍 너무 좋았습니다. 그냥 좋았습니다. 오, 이거는 대처가 너무 좋았는데? 패파 플레이가 너무 깔끔했어. 그래도 현재 일 세트 매우 상황 좋습니다. 재련권을 잡고 남계강까지 한 콤 강하게 넣어줬고요. 그리고 이거 좋아. 한 방에? 제발. 아, 슈발. 아, 이런. 저게 오, 그래도 여기서 한번 잡았고. 아, 저게 attract구나. 오, 잘 끊었다. 오, 잘 끊었다. 이거 attract도 한번 버티기로 써주고요. 보니까 페파가 저 첫 폭류나선 버티는 게 매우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오, 좋아. 퀵잡은 실패했지만 약간 견제딜 넣고 퀵스도 빼고. 오케이, 상대방 함부로 항수 치는 상대방한테 잘 끊어 먹었고요. 오, 퀵스 안 쓰니까 여기서 평타 짤짤이로 고정박 끝까지 빼주는 모습 너무 좋아요. 운영. 아, 퀵스 없었나봐. 그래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아, 죽나? 오? 좋은데? 와!